숨은벽인데, 숨은벽 바로 이렇게 옆에가 숨은벽이고, 아까 내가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이 바위 위에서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쉬면서 빵을 먹고 가만히 쉬고 있는데 빵을 먹으면서 뭐 근데 사람이 갑자기 여기서 싹 보이더니 그 두 사람이 뛰어내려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와가지고 가더라고. 그러니까 거기 위치가 하하나 참. 그러니까 여기 앉아가지고, 어? 요 부분에 앉아가지고 사람 소리가 나가지고 쳐다보니까는 여기서 두 사람이 요 부분으로 딱 이렇게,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야. 저기서 쳐다보니까. 그래가지고 참, 어떻게 생각하면 약은 사람이고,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거 올라가기가 쉽지 않으니까, 이 바위를 지나가기 힘드니까, 요렇게 내려와가지고, 요렇게 와가지고, 요렇게 가더라고. 그러니까 나 있는 대로 내 앞으로 지나가더라고. 그래가지고, 야, 이렇게, 머리를 쓰는 사람도 있구나. 근데 이거 내려오는 것도 이거 쉬운 길이 아닌데. 이것도 실수하면은 이거 큰일 날 수 있는데, 여기. 하여간 그런 사람을 봤다 이거죠, 오늘. <laughs> 그러니까 요령이 있는 사람이지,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가지고, 인생을 살아가는데, 이런 걸 갖다가 삶의 지혜라 그래야 되나. 근데 그렇지도 않은데, 이거 위험한데, 여기, 이거 뛰어내리는 것도. 봐봐. 이 높이가 이게 보통이냐고, 이게. 까딱까딱 아니고 큰일 날 수 있는 거지, 이것도. 이게 권할 만한 장소가 아니야, 이거. 이렇게 내려오는 게, 이거 위험한 발상이지, 내가 볼 때. 이 부분이 내려오는데 저거 내려오는 것도 좀, 하여간, 나는 이 사람 흉내 내고 싶은 생각 없어. 왜냐, 이게, 여기서 이거 내려오는 게, 이게 보통이 아니거든. 하여간, 그렇다고요. 그러니까, 사람 소리가 나가지고 쳐다보니까 그렇게 내려오더라고. 그래서, 나도 오늘 처음 와가지고 걱정인데, 걱정을 했다고. 그러니까 나는 뭘 걱정했냐면 요거 바위에서 요거 내려오는 것도 걱정했고, 요 바위에서 요거 내려오는 것도 요게 좀 물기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걱정했는데, 어? <laughs> 그랬는데, 근데 이거 내려오는 것과 이거 내려오는 것보다 저 부분이 아마 저기 내려오는 게 더 난이도가 더 힘들지 않을까, 더 어려운 곳이 아닐까, 난 그렇게 판단하는데, 어? 그러니까 이 바위 꼭대기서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보다는 저 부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게 난이도가 더 어려운 게 아닐까. 근데 그렇게 되면 또 할 말이 있네. 왜냐면 이 바위를 올라가는 자체가 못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. 이 바위를. 응? 그러니까 이 바위 못 올라가는 사람은 아니야, 또 여기 저 우회하는 길이 또 여기 이 아래쪽으로 있더라고. 이 아래 나 안 가봐서 모르는데 사람들 이렇게 지나가더라고. 이 아래 저 우회로가 있어. 그러니까 하여간 등산로 참 오늘 멋지네, 멋져. 아, 이 부분에서 숨은벽에서 아이고 멋지네. 아, 여기 떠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네. 그렇더라도 다른 데로 가야지. 아이고, 안녕.